엑셀 프로그램이 없는 상태에서 엑셀 파일을 작업하려고 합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실행합니다. 로그인 상태에서 오른쪽 끝에 메뉴 들어갑니다. 클릭해서 보면 아래쯤에 스프레드시트가 있습니다. 그곳으로 들어갑니다. 플러스를 누르고 파일 들어가서 가져오기 클릭합니다. 그리고 업로드, 기기에서 선택, 그럼 하드디스크가 보입니다. 원하는 파일을 실행합니다. 데이터 가져오기, 크롬에 있는 스프레드시트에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정을 하거나 추가 작업을 하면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컴퓨터에 엑셀 프로그램이 없을 때에는 크롬 브라우저에 있는 스프레드시트를 사용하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